자, 갑시다. 2번 문제인데 그래프가 그냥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봐, 그래프에서 좀 해야 할 짓들을 좀 안 볼래?
근데 아직 필기 안 했는데.
해야 할 짓들을 조금만 찾아서 해봅시다. 뭐냐면 기본적으로 그래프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내가 Y, 절편을 찍을 수 있으면 일단 절편 찍기야. 우리가 이제 우리 친구들은 안 하지만 이제 이공계, 이제 자연계 학생들 같은 경우는 미적분이라는 과목을 하잖아. 미적분 할 때도 그래프 그리는 게 엄청 중요하거든. 미적분 그 그래프를 그릴 때 내가 절대극점이라는 내용을 사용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적분에서도 그 그래프를 그릴 때 절대극점 할 때 그 절자가 절편이거든. 그만큼 절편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절편 정도는 좀 찍어주자 이거야. 됐지? 그러면 우리 그래프 입장에서의 y절편이네? x에 0 넣는 거지. 몇입니까?
1.
얘가 1이에요. 됐지? 그럼 우리 그래프 입장에서의 x절편이잖아. 그럼 니들 전체가 0이 되면 되고 니가 뭐가 되면 돼 결국?
네.
2가 되면 되니까 x는 몇인 거야?
1.
1인 거야. 됐어? 자, 그러면은 끝났지. 기역이 참이야.
네?
기역이 그냥 참인 거라고. 기역이 참이라고. 얘의 x좌표가 x1이고 나의 x좌표가 x2잖아. 그럼 x1과 x2 사이에 1이 있다고요.
아, 네.
이렇게만 하면 기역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해결된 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잘 봐. 그 다음에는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너의 y값과 2분의 1의 대소관계를 비교를 아니네. 자, 너의 y값과 얘가 y2 맞죠? 너의 y값과 2분의 1의 대소관계를 파악을 해달라는 거잖아. 맞아요, 아니에요? 그러면 잘 봐. 잘 봐. 너에다가 뭐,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다가 뭐 y값 뭐 어쩌고저쩌고 할 생각하지 말고 x는 2분의 1이라는 값을, 2분의 1이라는 값을 대입부터 해봐. 잠깐 대기. 잠시만, 뭔가 이상한데 2분의 1. 자, 그러면 봐. 이거 너무 쉽게 끝난다? 뭐냐면 2분의 1이지. 2분의 1은 너의 y좌표야?
네.
너의 y좌표 x가 몇일 때?
1.
x가 1일 때 우리 y좌표 여기지. 여기.
네.
맞아. 그럼 당연히 y2는 2분의 1보다 작을 수밖에 없지. 끝난 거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럼 니은이 거짓인가요?
y2가 2분의 1보다 작아야 되니까 네, 거짓이네요.
네.
어떻게 가는지 이해됐습니까?
X1은 2분의 1보다 크네요.
x1이 왜 2분의 1보다 크죠?
X1이 저 P좌표 아니에요?
x1은 점 P의 x좌표인데?
그니까요.
점 P의 y좌표가 2분의 1보다 큰 거지.
크잖아요.
어?
네?
아니, 소연아, 점 P의 x좌표 2분의 1은 여기 있을지 2분의 1이 여기 있을지 모르잖아.
일단 다음 거 한다. 자, 디귿 바라보시면 잘 봐. 먼저 일단 x와 x좌표와 2분의 1이라는 무언가의 값을 비교를 하는 거잖아. 그럼 먼저 이 식에다가 2분의 1을 집어넣어 볼게. 2분의 1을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건 뭐야? 왜 반대로 껴놨어? 다시. 자, 우리 이 식에다가 x는 2분의 1을 대입을 한 거야. 오케이. 그럼 뭐가 되니? 루트 2분의 1이 되고 2분의 루트 2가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 식에다가 2분의 1을 집어넣어 볼게. 여기에다가 여전히 2분의 1을 대입을 하시게 되면 나는 누가 돼요? 천천히 생각해 볼게.
루트 2 빼기 루트 2.
절대값. 잠깐만. 2 루트 2 마이너스 2가 되겠네. 맞습니까? 자, 그럼 천천히 생각을 해볼게. 자, 2 루트 2 마이너스 2는 양수지.
네.
맞죠? 양수. 애초에 네가 양수였던 거야. 너 양수. 뭔가 조금 잠깐만.
근데,
그 다음에 너는 근데 양수이기도 하면서 1보다도 크지.
아, 네.
맞아. 근데 너는 어때? 얘 1보다 작지?
네.
그러면 2분의 x가 2분의 1일 때의 함수값은 분명 네가 더 위에 있지. 맞아. 자, 그러면 봐봐. 만약에 2분의 1이 여기 있었다 해보자. 2분의 1이 여기 있었다면 2분의 1의 함수값, 즉 너의 함수값이랑 너의 함수값 중에 너의 함수값이 더 큰 거 맞냐? 2분의 1이 여기 있을 때는 위 위치 조건을 만족하지. 그런데 1보다는 당연히 2분의 1이 더 작은 데 있을 거 아니야. 2분의 1이 만약에 여기 있었다 해봐. 그럼 얘가 바로 우리 이 식에다가의 함수값일 거 아니야. 그리고 얘가 우리 이 식에서의 함수값이지. 반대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2분의 1이 여기 있지 못한다라는 거야. 따라서 x1이 2분의 1보다 크다라는 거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다시 기역, 니은, 디귿 대소관계 비교하는 방법. 물론 정확한 값을 이용해서 할 때도 가끔씩은 있을 거야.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잘 해결했으면 좋겠네요. 됐죠?